자, 안녕하십니까 제자님들. 공통수학이 1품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01 이제 1품 강의 68페이지 오른쪽 개념 강의를 할 거죠. 68페이지 오른쪽 이제 개념 강의를 할 건데, 잠깐만요. 좀 설명할 내용이 있어서 문제는 제가 다음 쉬는 시간에 풀도록 하겠고 개념만 조금 설명하도록 할게요. 제목이 이제 절댓값 기호를 포함한 이제 부등식인데 뭐 어렵진 않고요. 처음에 조금 낯설어서 낯설 수 있다. 그 정도입니다. 자, 일품책에 이제 개념 1번을 보니까 이제 A가 0보다 크고 B가 0보다 클 때라고 일단 나왔고요. A가 0보다 크고 이제 B가 0보다 클 때, 이런 전제 조건으로 일단 시작했고, 출제자가 1번에 1번과 2번, 3번 이렇게 일단 얘기했네요. 첫 번째, 이 문장을 해석할 수 있느냐? 절대값 x가 a가 작다. 절대값 x가 a보다 크다. 그리고 이제 절대값 x가 a보다 크고 이제 b보다 작다. 단 이제 전제 조건이 이제 a하고 a가 b보다 작다. 요때는 이제 요것부터 좀 해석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출제자는 뭐냐면 a가 양수고 b가 양수라는 전제 조건을 해놔가지고 뭐 간단하게 1번에 1번을 얘기하면 뭐 절대값 x가 예를 들어서 뭐 7보다 작다 이렇게 했다고 칩시다. 그러면 이게 무슨 얘기냐면 원점에서 떨어진 거리가 7보다 작은 x의 범위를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원점 0을 기준으로 원점에서 떨어진 거리가 7보다 작은 그 범위에 있는 녀석을 물어보는 거예요. 그럼 7하고 이제 마이너스 7 이렇게 되겠죠. 요 사이에 있는 이제 x의 범위, 요 사이에 있는 이제 x의 범위가 이제 요 이제 부등식을 만족시킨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원점에서 떨어진 거리가 7보다 작은 그런 x의 모임을 물어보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원점에서 떨어진 거리가 7보다 작은 그런 x의 범위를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범위를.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볼 때 x는 이제 마이너스 7보다 크고 7보다 작다. 이렇게 이제 바로 해달라는 얘기예요. 뭐 특별한 내용이 아니라서 요 정도만 해도 될 것 같은데, 야이를 이제 해석하면 어떻게 해석하냐면, 죄송해요. 이제 x가 이제 a보다 작고 이제 마이너스 a보다 크다 이렇게 돼 있어서 일품책에는 지금 간단하게 그렇게만 설명했네. 뭐 여기가 뭐 이면인 거 뭐 안 적어도 되고요. 이면 이게 전제 조건이니까 이면.
그런데 요거를 조금 다르게 설명할 수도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일단 문자로 돼 있으니까 문자로 잠깐 해드리면 절대값 x가 이제 a보다 작다고 했잖아요. A가 양수라는 전제 조건인데 x가 이제 0보다 작을 때와 x가 이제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요 범위를 나누는 거죠. X가 0보다 작을 때는 이제 마이너스를 붙이고 나올 거니까 마이너스 x는 이제 a보다 작다 이거죠. 그럼 이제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해버리면 x는 마이너스 a보다 크다. 요런 이제 답이 나오죠. 전제 조건은 양이고, 그러면 x는 0보다 작고 이제 마이너스 a보다 크다 해서 요 답이 하나 나오고요. 요 범위에서는 x가 양수, 0 또는 양수니까 그냥 나오죠. 요렇게. 그러면 이걸 풀면 이 조건도 만족해야 되고 이 조건도 만족해야 될 거니까 x는 0보다 크거나 같고 a보다 작죠. 요것도 답이죠. 요 두 개를 합친 게 답이죠. 왜냐하면 이 전제 조건에서 이게 답이고 이 전제 조건에서는 이게 답이니까 두 개의 범위를 합친 게 답이 되니까 x가 이제 마이너스 a보다 크고 a보다 작다, 이런 식으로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느낌인 줄 아시겠죠? 이 두 번째 일품에서 이제 두 번째 얘기하고 있는 부분은 뭐냐면 요 절대값 x가 a보다 크다고 했잖아요. 그럼 이것도 이거죠. 이렇게 숫자를 한번 보여드리면 원점에서 떨어진 거리가 7보다 큰 x의 범위를 물어보고 있죠. X의 범위. 원점에서 떨어진 거리가 절대값 이렇게 딱 해서 원점에서 떨어진 거리가 이제 7보다 큰 x의 범위를 물어보고 있죠. 그러면 이제 야기를 이제 보면 이런 거겠죠. 여기 0을 기준으로 보면 요 녀석들, 요 녀석들도 되고 요 녀석들도 되겠죠. 이렇게 두 개 다가 답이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얘를 만약 제가 기역이라고 놓고 혹은 얘도 기역이 되겠죠. 두 개가 다 답이다 이겁니다. 그래서 뭐 이 정도는 뭐 편하게 뭐 처음 배우셔도 크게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요것도 이제 근데 수학적으로 조금 해드리면 일단 야이는 이제 요거겠죠. X가 이제 마이너스 a 또는 이제 x가 a 이렇게 해석할 수 있고요. 아까 숫자로 보여드렸죠. 근데 이제 아까 이제 문자로 얘기하면 절대값 x가 이제 a보다 크다고 했을 때 역시 또 아까와 마찬가지로 x가 0보다 작을 때요, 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로 한 다음에 마이너스 x가 이제 a보다 큰 거죠. 음수니까 마이너스를 붙이고 나올 거니까. 그러면 x는 이제 마이너스 a보다 작다 이렇게 될 거고요. 전제 조건이 이제 0보다 작고 이제 마이너스 a보다 작다. 둘 다 동시에 만족하는 건 y죠. A가 되겠죠. A가 답이 되겠죠. A가 양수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이거 음수잖아요. X가 음수보다 작다, 0보다 작다. Y도 만족시키고 Y도 만족시키는 건 y죠. 뭐 수직선으로 해보면 0보다 작다를 기역으로 놓고 마이너스 a보다 작다고 하면 얘를 니은으로 보면 둘 다 만족시키는 건 y니까요.
그런 식으로 했을 때 y는 이제 절대값 x가 a보다 크단데 둘 다 만족하는 건 이제 y가 되겠죠. 그리고 이 답과 이 답을 합쳐서 적으면 y가 된다 이거예요. 그런 느낌이다. 근데 나중에 이건 수학적인 느낌보단 이제 바로 이제 감각적으로 딱 아실 수 있어야 이제 된다고 생각합니다. 또 이제 설명하다 보니까 설명할 게 많네요. 자, 요 부분은 이제 보면요. 더 잠깐 보여드리면 A가 B보다 작다고 했어요. 그럼 이제 숫자나 잠깐 보여드리면 절대값 X가 예를 들어 선생님이 뭐 3보다 크고 뭐 10보다 작다 이렇게 했다고 치면 원점에서 떨어진 거리가 3보다 크고 10보다 작은 거리니까 여기 두 개 세트가 나오겠죠. 요 느낌. 요 사이에 있는 녀석도 되고요. 요 느낌. 마이너스, 죄송해요. 마이너스 3하고 마이너스 요게 다 되겠죠. 요거 둘 다 기역이 되겠죠. 둘 다. 야이도 답이고, 야이도 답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내용을 이제 했을 때, 얘를 이제, x가 이제 하면, x가 이제 a하고 b 또는 이렇게 놓고, 밑에 적어야 좀 여러분들이 보기 쉬워서, 이거 딱 보시면 알 거예요. 3하고 10, 마이너스 3하고 10 해서 부호가 바뀐데 3, 3이 절대값이 같잖아요. 그랬을 때 항상 요 a를 잠깐 떠올려 주시고, 마이너스 a 이런 식으로 해서 좀 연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y가 x가 b가 원점, x가 a보다는 b가 더 멀리 떨어져 있죠. A보다 3보다는 10이 멀리 떨어져 있죠. 그러면 이제 당연하게 마이너스 3보다는 마이너스 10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요걸 딱 떠올리면서 이 그림을 떠올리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마이너스 b가 더 멀리 떨어져 있죠. 그래서 마이너스 a 해가지고 이렇게 딱 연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뭐 이렇게 바뀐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되는데, 바뀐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되는데, 그것보다는 이제 어떤 감각을 좀 키워주셨으면 좋겠어요. 무슨 얘기냐? 또 설명하다 보면 또 얘기가 많아지는데, 제가 만약 x를 예를 들어서 뭐 6, 뭐 9 이렇게 했다고 하면 x가 이제 9하고 6 이렇게 또 있지만 우리가 멀리 떨어지는 건 y잖아요. 멀리 떨어져 있는 녀석은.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세팅인 거잖아요. 6에서 9. 멀리 떨어져 있는 건 y니까 마이너스 9가 멀리 떨어져 있겠죠. 그래서 y가 일로 온다 생각해 놓고 부호가 바뀌고 이렇게 해서 y 또는 y가 답이다 이거죠. 그래서 문자로 돼 있어도 여러분들이 x하고 a하고 b 이렇게 돼 있어도 b가 멀리 떨어져 있는 거잖아요. 원점에서. 그럼 마이너스 b 이렇게 해주고 이런 식으로 연습하시는 힘을 키워야 됩니다. 또는 둘 다 답이 되겠죠. 근데 이런 것들을 또 아까 방금 전처럼 또 할 수도 있어요.
또 분류를 해주는 거죠. 절대값 x가 이제 이렇게 될 때 a하고 b는 양수고 a는 b보다 작습니다. 이렇게 분류를 하는 거죠. X가 이제 0, 어떻게 상관없죠. 이렇게 0보다 작을 때와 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이렇게 해서 x가 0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를 붙이고 나올 거니까 이렇게 되죠. 마이너스를 붙이고 나올 거예요. 양변이 마이너스를 곱해버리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마이너스를 곱해버리면 마이너스 b 마이너스 a 예쁘게 적어주면 이렇게 하나 세트 나오죠. 네? 요것도 요거와 요거를 동시에 만족시킨 녀석은 야이니까, 그리고 야이도 이제 하나 해드리면 이렇게 해서 그대로 나올 거니까 이렇게 되겠죠. 두 개 동시에 만족시키는 건 야이니까 둘 다 동시에 만족하는 건 아죠. 둘 다 야이도 만족하고 야이도 만족하고 둘 다 합쳐서 적으면 또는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이런 게 된다. 근데 이제 감각적인 이제 앞으로 문제를 풀 때 이렇게 이 부분만큼은 선생님이 너무 수학적으로 앞으로 이렇게 풀지 않아요. 이렇게 풀다 보면 시간이 너무 걸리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그냥 절대값 x가 이제 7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면 a는 x는 이제 7하고 이제 마이너스 7의 범위다 이렇게 풀어버린 거고, 절대값 x가 예를 들어 7보다 크다고 하면 x는 7보다 크거나 또는 이제 x는 마이너스 7보다 작다 이렇게 바로 풀어버리는 거고, 절대값 x가 이제 뭐 4하고 5 사이다 이렇게 하면 절대값 x가 4하고 5 사이도 있겠지만 또는 절대값 x가 마이너스 4하고 이제 마이너스 5다 이렇게 해서 바로 그냥 문제를 풀어버립니다. 어떤 느낌인지 좀 아시겠죠? 자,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리고 일품책 지금 개념 2번을 잠깐 볼게요. 이 선생님들은 매년 가르치는 거라서 처음에 좀 저희는 좀 괜찮습니다만 제자님들은 처음에 좀 낯설 수 있죠. 자, 힘내시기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를 보면 일품책에서 절대값 x-a, 절대값 이제 x-b 이렇게 있고요. A가 이제 c보다 작다 이렇게 돼 있고, 전제 조건은 a는 b보다 작고 이제 c는 0보다 크다 이런 전제 조건이 있어요. 잠깐만요. 근데 이게 여러분들한테 이형 문제를 풀 때 함수로 푸는 학생들도 있어요. 함수를 푸는 학생도 있는데 제가 이제 그런 것들은 설명하지 않을게요. 지금 여러분들 처음 배우는 스토리라서 함수로까지 풀면 함수에 대해서도 막 설명을 하면 여러분들이 좀 어려울 수 있어서 이런 문제를 풀 때 어떻게 푸냐면요. 그래서 숫자로 잠깐 해볼게요. 제가 x-2, x 플러스 2라고 할까요? 플러스 마이너스 x-3은 이렇게 해서 이게 뭐 k 이렇게 돼 있다고 치면 범위로 나누고 어떤 상수가 주어졌겠죠, 숫자가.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어야 돼요. 뭐 근데 뭐 이걸 여러분들한테 뭐 k라고 하면 또 어려울 수 있으니까 뭐 예를 들어 뭐 5라고 했다고 치면 5보다 작다 이렇게 했다고 치면 10으로 할게요. 10 이렇게 할게요. 10으로 작다 이렇게 했다고 치면 여러분들이 이런 걸 풀 때요, 범위를 세 개로 나누시면 편해요. 무슨 말, y를 0으로 만드는 녀석 있죠. y를 0으로 만드는 녀석은 마이너스 2죠. y를 0으로 만드는 녀석은 누구예요? 3이죠. 이 절대값 안을 0으로 만드는 녀석을 보는 거예요. 그 여러분들한테 이제 x는 이제 마이너스 2보다 작다, x는 이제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 작다, x는 이제 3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해서 여기 답이 나오겠죠. 당연히 이 전제 조건을 만족시키면서 답이 하나 나오겠죠. 이 전제 조건을 만족시키면서 답이 하나 나오겠죠. 이 전제 조건을 만족시키면서 답이 하나 나오겠죠. 그러면 이 이쪽 답과 이쪽 답과 이쪽 답을 다 합친다. 다 이제 합친 게 답이에요. 다 합친 범위가 답입니다. 이렇게 풀면 되거든요. 답이다. 지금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너무 깊게 설명하면 여러분들 힘들 수 있으니까 분류를 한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이런 형태가 나왔을 때 절대값 안을 0으로 만드는 녀석을 잡아놓고 마이너스 2, 3 잡아놓고 분류를 한다 이거예요. 근데 등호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처음에 뭐 등호가 여기 있으면 여기는 이제 없으면 되고요. 여기 있으면 여기가 없으면 돼요. 둘 다 있어도 되는데 그러면 여러분들 힘드니까 항상 선생님은 처음에 이제 부등식을 풀 때 처음에 등호를 잘 안 줘요. 선생님 부등식을 풀 때 선생님 스타일이 나중에 가우스 함수를 배우면 알게 되는데 가우스 함수를 가우스 이제 문제를 풀 때는 처음에 이제 등호를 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거하고 좀 다르게 하기 위해서 항상 이제 선생님은 처음에 등호를 안 줍니다. 근데 대부분 교재도 처음에 등호를 잘 안 줘요. 처음에 여러분의 어떤 열정을 안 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의 어떤 사랑, 마음, 어떤 걸 안 준다, 그 다음에 뭐 준다, 그 다음에 안 준다, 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좀 편하죠. 근데 이거를 일품책에서는 어떻게 다루고 있냐면 절대값 x-a 이제 x-b 이렇게 c 한 다음 이제 a가 b보다 작다라는 게 이제 전제 조건이 있죠. C는 양수랍니다. 이렇게 돼 있을 때 여기를 0으로 만드는 녀석이 a죠. A. 그래서 x는 이제 a보다 작다. 여기를 0으로 만드는 녀석이 b니까 x는 a보다 크고 이제 크거나 같고 이제 b보다 작다. x는 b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해서 범위를 나눈 다음에 이 세 개의 범위를 합친 게 답이 된다. 나중에 문제 풀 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이런 문제는 좀 기술을 잘 안 씁니다. 지금 기술을 좀 안 쓰는 이유가 나중에는 써도 되는데 혹시 기술 쓰는 학생들이 있어요. 나중에 아이를 함수로 봐가지고 이제 기술 쓰는 학생들이 있는데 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잠깐 여기 일단 안 보고 y만 함수로 본다면 이런 식으로 y를 잠깐만 함수로 볼게요. 함수로 보자면 y를 0으로 만드는 이제 값, 이제 마이너스 2죠. Y를 0으로 만드는 값 3이죠. 그런 다음에 이런 식으로 해서 그래프가 이제 화분 모양 또는 뭐 화분 모양 또 이제 뭐 바구니 모양 이런 식으로 되는데, 그래가지고 y를 이제 y는 이제 fx 해가지고 이렇게 푸는 학생들이 있어요. 당연히 여기는 x좌표를 마이너스 2 대입했으니까 마이너스 2 대입하면 여기가 이제 5가 나올 거고, 여기가 이제 3을 대입하면 여기가 5가 나와가지고, 여기에 3을 대입하면 5가 나와가지고 요 점이 5인데, 선생님께서 아까 처음에 뭐라고 안 한 줄 알겠죠? 네? 10보다 작아면 어쨌든 이런 그래프를 그리고, 이렇게 그래프를 그리고, 그 다음에 만약 제가 아까 처음에 여기를 뭐 10보다 작다 이렇게 했다면 상수함수 y는 10보다 y는 10 이렇게 그린 다음에 여기에 교점을 구하고 여기에 이제 교점을 구한 다음에 이제 x의 범위를 이제 구해가는 과정이 있어요. 근데 이런 건 나중에 선생님이 한번 시간 되면 여러분들이 적응되면, 이런 스토리가 적응되면 그때 함수로 풀겠고요. 지금은 함수로 풀지 않겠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기본에 충실해서 풀겠고요. 나중에 함수로는 나중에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의 듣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